7월 18일 성경 읽기 시간입니다. 우리 오늘은 이사야 13장에서 17장 이사야 13장에서 17장에 있는 말씀을 읽겠습니다. 13장. 다음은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바빌론을 두고 받은 엄한 경고의 예언이다. 너희는 벌거숭이가 된산 위에 공격 신호 깃발을 세우고 소리를 높여서 용사들을 소집하여라 바벨론의 종교한 자들이 사는 문들로 그 용사들이 쳐들어가도록 손에 들어 공격 신호를 보내라. 나는 이미 내가 거룩한 구별한 사람들에게 명령을 내렸고 나의 분노를 원수들에게 쏟아 넣으려고 사기가 충천한 나의 용사들이 불렀다. 저 소리를 들어보아라. 산 위에서 웅성거리는 소리다. 저 소리를 들어보아라. 무리가 떠드는 소리다. 저 소리를 들어보아라. 나라들이 소리치고, 나라들이 모여서 떠드는 소리다. 만군의 주님께서 공격을 앞두고, 군대를 거멸하실 것이다. 주님의 군대가 먼 나라에서 온다. 하늘 끝저 너머에서 온다. 그들이 주님과 함께 그 진노의 무기로 온 땅을 멸하러 온다. 슬피 울어라. 주님께서 오실 날이 가깝다. 전능하신 분께서 오시는 날, 파멸의 날이 곧 이른다. 날이 가까이 올수록 사람들의 손이 축 늘어지고, 간담이 녹일 것이다. 그들의 공포에 사라잡히고, 괴로워하고, 아파하는 것이, 해산하는 이 몸부림치듯 할 것이다. 그들은 놀라 서로 쳐다보며 공포에 질릴 것이다. 주님의 날이 온다. 무자비한 날, 진노와 맹렬한 분노의 날. 땅을 황폐하게 하고 그 땅에서 죄인들을 멸절시키는 주님의 날이 온다. 하늘의 별들과 그 성자들이 빛을 내지 못하며 해가 떠도 어둡고 달 또한 그 빛을 비치지 못할 것이다. 내가 세상의 악과 흉악한 자들의 악행을 벌하겠다. 교만한 자들의 오만을 꺾어 놓고 포악한 자들의 거만을 낮추어 놓겠다. 내가 사람들의 수를 순금보다 희귀하게 만들고 오벨의 금보다도 드물게 만들겠다. 하늘이 진동하고 땅이 흔들리게 하겠다. 망군의 주님께서 진노하시는 날에 그 분노가 맹렬히 불타는 날에 이 일이 이루어질 것이다. 바벨론에 사는 외국 사람들은 마치 쫓게 된 누루와 같이 모은 는이 없는 양떼와 같이 각기 제 민족에게로 돌아가고 제 나라로 도망칠 것이다. 그러나 눈에 띄는 자마다 모두 창에 찔리고 잡히는 자마다 모두 칼에 쓰러질 것이다. 그들의 어린아이들은 그들의 보는 데서 매어쳐져 가 갈기갈기 찢어지고 그들의 집은 약탈에 당하며 그들의 아내는 강제로 추행을 당할 것이다. 내가 메대 사람들을 불러다가 바벨론을 공격하게 하겠다. 메대 군인들은 은 따위에는 관심도 없고 금 같은 것도 좋아하지 않는다. 그들은 활로 젊은이들을 쏘아 가 갈기갈기 찢어 죽이며 갓난아기를 가엽게 여기지 않고 아이들을 불쌍히 여기지 않는다 나라들 가운데서 가장 찬란한 바벨론 바벨로니아 사람의 영예요 자랑거리인 바벨론은 하나님께서 멸망시키실 때에 마치 소돔과 고모하처럼될 것이다. 그곳에는 영원토록 사람이 살지 못하고 오고 오는 세대에도 사는 사람이 없을 것이다. 떠돌아다니는 아랍 사람도 거기에는 장막을 치지 않으며 목자들도 거기에서는 양떼에게 풀을 뜯기지 않을 것이다. 거기에는 다만 들짐승들이나 빙그이며 사람이 살던 집에는 부르짖는 짐승들이 가득하며 타조들이 거기에 깃들이며 사냥들이 그 폐허에서 뛰어놀 것이다. 화려하던 궁전에서는 승냥이가 의짓고 화려하던 신전에서는 늑대가 울 것이다. 그때가 다가오고 있다. 그날은 절대로 연기되지 않는다. 14장 주님께서 야곱을 불쌍하게 여기셔서 이스라엘을 다시 한번 선택하시고 그들의 고향 땅에서 살게 하실 것이다. 그때 외국 사람들도 그들에게 와서 야곱의 결례와 함께 살 것이다. 여러 민족이 이스라엘 사람의 귀향을 도울 것이며 이스라엘 백성은 주님께서 주신 땅에서 외국 사람의 남종과 여종으로 부릴 것이다. 이스라엘은 자기들이 사로잡았던 자들을 사로잡고 자기들이 억누르던 자들을 다스릴 것이다. 주님께서 너희에게 고통과 불안을 없애주시고 강제 노동에서 벗어나서 안식하게 하실 때에 너희는 바벨론 왕을 조롱하는 이런 노래를 부를 것이다. 웬들이냐 폭군이 꼬꾸라지다니, 그의 분노가 그치다니, 주님께서 악한 통치자의 권세를 꺾으셨구나, 악한 통치자의 지팡이를 꺾으셨구나, 화를 내며 백성들을 억누르고 또 억눌러 억압을 그칠 줄 모르더니, 정복한 민족들의억압에도 막을 사람이 없더니, 마침내 온 세상이 안식과 평화를 누리게 되었구나, 모두들 기뻐하며 노래 부른다, 향나무와 레바논의 백향목도 내가 망한 것을 보고 이르기를, 내가 엎어졌으니, 이제는 우리를 베러 올라올 자가 없겠구나, 하며 기뻐한다. 땅 밑에 소울이 내가 오는 것을 반겨 맞으려고 들떠있고 죽어서 거기에 잠든 세상 모든 통치자의 망령을 깨우며 한때 세상을 주르셨던그 왕들이 깨운다. 그 망령들이 너에게 한마디씩 할 것이다. 너도 별수 없이 우리처럼 무력해졌구나. 우리와 똑같은 신세가 되었구나. 너의 영화와 너의 검은고 소리와 함께 소울로 떨어졌으니 구더기를 요로 깔고 지렁이를 이불로 덮고 있구나. 웬일이냐 너 아침에 아들 새벽보라. 내가 하늘에서 떨어지다니. 민족들의 짓밟아 맥도우 추게하던 내가 통나무처럼 찍혀서 땅바닥에 나뒹굴다니 내가 평소에 늘 장담하던 내가 가장 높은 하늘로 올라가겠다 하나님의 별들보다 더 높은 곳에 나의 보좌를 두고 저 멀리 북쪽 끝에 있는 산 위에 신들이 모여 있는 그산 위에 자리 잡고 앉겠다 내가 저 구름 위에 올라가서 가장 높으신 분과 같아지겠다 하더니 그렇게 말하던 내가 스울로 땅밑 구덩이에서도 맨 밑바닥으로 떨어졌구나 너를 보는 사람마다 한때 왕 노릇하던 너를 두고. 생각에 잠길 것이다. 이자가 바로 세상을 뒤흔들고 여러 나라들을 떠이게 하며 땅을 황폐하게 만들며 성읍을 파괴하며 살아남은 사람들을 제 나라로 돌려보내지 않던 그자인가 할 것이다. 다른 나라의 왕들은 모두 화려한 무덤에 누워 있는데 너는 무덤도 없이 오물처럼 버어져 칼에 찔려 죽은 군인들의 시체 더미 위에 깔려 있다가 지하 세계의 밑바닥으로 내려갈 것이다. 너의 시체를 사람들이 집밥을 것이다. 내가 너의 나라를 황폐하게 하고 너의 백성을 죽였으니 너는 왕들과 함께 묻히지 못할 것이다.너의 자손도 이 세상에서 살아남지 못할 것이다.사람들아 조상들의 죄를 물어야 하니 그 자손의 학살할 준비를 하여라.그들이 일어나 땅을 차지하지 못하도록 막아라.그들이 이땅 위에 성읍의 기초를 놓지 못하도록 막아라. 만군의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내가 일어나 바벨론에 치겠다. 내가 바벨론에 멸하겠다. 그 명성도 없애고, 살아남아서 바벨론의 이름을 이어갈 자도 하나로 남기지 않고 멸종시키겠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다. 또 내가 그 도성 바빌론의 고슴도치에 거처가 되게 하고 물 웅덩이로 만들며 멸망의 빗자루로 말끔히 쓸어버리겠다. 망군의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다. 망군의 주님께서 맹세하여 말씀하신다. 내가 계획한 것을 그대로 실행하며 내가 뜻한 것을 그대로 이루겠다. 내가 나의 땅에서 아시리아 사람들을 으스러뜨리고 나의 산 위에서 그들을 밟아버리겠다. 그들이 나의 백성에게 매운 멍에를 내가 벗겨주겠다. 그가 씌운 멍에가 그들에게서 벗겨지고 그가 지운 짐이 그들의 어깨에서 벗겨질 것이다. 이것이 주님께서 온 세계를 보시고 세우신 계획이다. 주님께서 모든 민족을 심판하시려고 팔을 펴셨다. 왕군의 주님께서 계획하셨는데 누가 감히 그것을 못하게 하겠느냐. 심판하시려고 팔을 펴셨는데 누가 그 팔을 맞겠느냐. 아스 왕이 죽던 해에 주님께서 다음과 같은 경고의 말씀을 하셨다. 모든 블레셋 사람들아, 너희 치던 몽둥이가 부르졌다고 기뻐하지 말아라. 뱀이 죽은 자리에서 독사가 나오기도 하고, 그것이 낳은 알이 날아다니는 불뱀이 되기도 한다. 나의 땅에서는 가난한 사람들이 배불리 먹고, 불쌍한 사람들이 평안히 누워 쉴 것이다. 그러나 내가 너희 블레셋 사람을 모조리 굶어 죽게 하고, 너희 가운데서 남은 자는 내가 칼에 죽게 하겠다. 성문아, 씹피 울어라. 성읍아이부짖어라너 블레셋아, 너가 없어져라. 북쪽에서부터 강한 군대가 진군하여 올 것이니 너희 군인 가운데서 그것을 피하여 벗어날 차가 없을 것이다. 플레의 특사들에게는 무엇이라고 답변할 것인가. 주님께서 시온에 세우셨으니 고통을 당하던 그의 백성이 그리로 피한다. 하고 답변하여라. 15장. 이것은 모압이 두고 내리신 엄한 경고의 말씀이다. 알이 망하는 그 밤에 모압이 망한다. 길이 망하는 그 밤에 모압이 망한다. 아이과 디본 사람들이 산당에 올라가 통곡하고, 모압 사람들이 누보와 메드바에멸망해 보고 통곡한다. 모두 머리를 미고 수염에 깎는다. 그들의 긁은 배로 허리를 동이고 길거리에 나앉아 울고, 지붕 위에 올라가 통곡하며 광장에서도 통곡하니, 볼에 눈물이 마를 날이 없다. 헤스본과 엘르알레에서 부르짖는 소리가 저멀리 야스에까지 들리니, 모압의 용사들이 두려워 떨며 넋을 잇는다. 가레나 모아바 너희 보니 나의 마음까지 아프구나. 사람들이 저멀리 수아이과 에글라슬리시아까지 도망치고 그들이 스위피우면서루잇 고개로 오르는 빗대길에 올라가고 호로나임 길에서 수리노페와 통곡하니 그들이 이렇게 망하는구나. 니무님 샘들이 말라서 메마른 땅으로 바뀌고 풀이 시들고 초목이 모조리 사라지고 푸른 것이라고는 하나도 볼수 없구나. 그러므로 그들이 남겨놓은 것과 쌓아놓은 재물을 가지고 버드나무 개울이 건넌다. 그곡하는 소리가 모압 땅 사방에 울려 퍼지고 그 슬피 우는 소리가 에글라임에까지 들리며 그 우브지는 소리가 브엘림에까지 이른다 디모네물이 피로 변하였다 내가 또 다른 재앙 하나를 더 내리겠다 모압에서 도피한 자들과 그 땅에 남은 자들에게 사자를 보내어서 그들을 찢게 하겠다 16장 모압 백성아, 예루살렘의 통치자에게 어린 양들이 조공으로 보내라. 셀라에서 광야를 거쳐 나의 딸 시온산으로 조공을 보내라. 있을 곳이 없어 날아다니는 새들처럼 털린 둥지에 흩어진 새끼 새들처럼 모압의 여인들이 아르논의 나루터에서 헤맨다. 그들의 유다 백성에게 애원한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지 말하여 주십시오. 우리를 위하여 중재하여 주십시오. 뜨거운 대낮에 시원한 그늘의 두리우는 나무처럼 우리가 그대의 그늘에서 쉴수 있도록 보호하여 주십시오. 우리는 피난민입니다. 아무도 우리를 해치지 못할 곳에 우리를 숨겨 주십시오. 우리가 이 땅에서 살도록 허락하여 주십시오. 우리를 죽이려고 하는 자들에게 우리를 보호하여 주십시오. 폭력이 사라지고 파괴가 그치고 악재자들이이 땅에서 자취를 감출 것이다. 다윗의 가문에서 왕이 나와 신실과 사랑으로 그백성을 다스릴 것이다. 오르내리면 지체하지 않고 하고 정의가 이루어지는 것을 보여줄 것이다. 유다 백성에 대답한다. 우리는 모압이 교만하다는 소문을 들었다. 그들이 매우 교만하고 오만하고 거만하여 화를 잘 내지만 사실 그들은 허풍뿐이라는 것도 들어서 알고 있다. 그러면 모압 백성은 그들이 당하는 고통을 못 이겨서 통곡할 것이다. 기라레슬에서 늘 먹던 건포도 빵을 그리워하며 스위피울 것이다. 헤스본의 밭과 신마의 포도원이 황무지가 되다니 여러 나라의 군주들이 즐겨 마시던 포도주의 산지가 아니던가. 한때는 포도나무 가지가 저멀리 야스레에게까지 뻗어 나가고 동쪽으로는 광야에까지 퍼져 나가고 서쪽으로는 그 싸게 자라서 사해 너머로까지 뻗어가더니 야스레리 우듯이 내가 통곡한다. 말라비틀어진 신마에 포도나무를 두고 통곡한다. 헤스보나 엘레알레야 나의 눈물이 너를 적신다. 여름과일과 농작물이 거두는 너의 흥겨운 소리가 너에게서 그쳤구나. 이제 기름진 밭에서 기쁨도 사라지고 즐거움도 사라졌다. 포도원에서 노래 소리가 나지 않고 기뻐 떠드는 소리도 나지 않고 포도주틀에는 포도를 밟는 사람도 없다. 내가 그 흥겨운 소리를 그치게 하였다. 모압을 생각하니 나의 심장에 수금줄이 튀도 떨리고 기라레스에서 생각하니 나의 창자가 뒤틀린다. 모압 백성의 산당에 올라가서 제사를 드리고 그 성수에 들어가서 기도해도 아무 소용이 없을 것이다. 이것이 전에 주님께서 모압을 두고 하신 말씀이다. 그러나 이제 주님께서 다시 이렇게 말씀하신다. 3년 기한으로 머슴사리를 하게 된 머슴이 그 해수를 세듯이 이제 내가 3년에된다 3년 안에 모압의 영화가 그큰 무리와 함께 모두 능욕을 당할 것이며 남은 사람이라야 어이마되지 않아 보잘 것이 없을 것이다. 17장 이것은 다마스쿠스를 두고 하신 엄한 경고의 말씀입니다. 다마스쿠스는 성읍 축에도 되지 못하고, 허물어진 무더기가 될 것이다. 또한 아로엘의 성읍들이 황무지가 될 것이다. 그 성읍들은 양대의 차지가 되며 양대가 누워도 그들의 놀라게 할 자가 하나도 없을 것이다. 에브라임은 무방비 상태가 되고 다마스쿠스는 주권을 잃을 것이다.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영광이 사라지듯이 시리아에 남은 백성도 수치를 당할 것이다. 망군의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다. 그 날이 오면 야곱의 영화가 시들고 건강하던 몸이 야일 것이다. 그들은 곡식을 거두고 난 텅빈 들처럼 될 것이다. 곡식을 거두는 자가 곡식을 다 거두어 버린 그 뒤판, 사람들이 이삭마저 다 죽고 내버린 그 뒤판, 이삭을 다 죽고 난 르바의 뒤판처럼 될 것이다. 그들은 열매를 따고 난올리고 나무처럼 될 것이다. 마치 올리브 나무를 흔들 때에 가장 높은 가지에 있는 두세 개의 열매나 무성한 나무의 가장 먼 가지에 남은 네 다섯 개의 열매와 같이 될 것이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다. 그날이 오면 사람들은 자기들의 지으신 분에게 눈길을 돌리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을 바라볼 것이다. 자기들의 손으로 만든 재단들은 거들떠보지도 않고 자기들의 손가락으로 만든 아세라상들과 태양신상들은 생각도 하지 않을 것이다. 그날이 오면 그경고한 성읍들이 폐허가 될 것이다 마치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도망친 희위족과 아모리족의 성읍들처럼 황폐하게 될 것이다 이스라엘아, 내가 하나님, 너의 구원자를 잊어버리고, 내가 피할 견고한 반석을 기억하지 않고, 이 방신에 섬기려고 이 방의 묘목으로 신성한 동상을 만들었구나. 나무를 심는 그날로 내가 의타리를 누르고그 다음날 아침에 내가 심은 씨에서 싸게 났다 하여도, 내가 그것을 거두어 드릴 무렵에는 흉작이 되어 너의 슬픔이 클 것이다. 가련하다, 저 많은 민족의 요란한 소리가 마치 바다에 파도 치는 소리처럼 요란하고, 많은 백성들이 몰려오는 소리가 마치 거대한 물결에 밀려오는 소리 같구나. 비록 많은 백성이 거대한 물결에 밀려오는 것 같이 소리를 내어도 주님께서 그들을 꾸짖으시리니 그들이 멀리 도망칠 것이다. 그들은 산에서 바람에 흩어지는 겨와 같고 폭풍 앞에 흔들리는 티끌과 같을 것이다. 그들이 저녁 때에 두려운 일이 당하고 아침이 오기 전에 사라질 것이니 이것이 바로 우리를 노략한 자가 받을 몫이고 우리를 약탈한 자가 받을 마땅한 값이다. 아멘. 아멘. 네, 우리 오늘 말씀을 모두 읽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안녕!